30회 마지막 장면, 정말 충격적이었죠?
고성희의 그 모든 다정한 행동이 사실은 지은오의 간을 얻기 위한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접근이었다는 게 드러났잖아요.
6개월짜리 단기 임대 계약이었다는 걸 알게 된 은오의 그 표정이 아직도 잊히질 않아요.
그렇죠. 믿음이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그 순간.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지은오, 과연 31회에서 어떤 결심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가면을 벗어던진 고성희는 또 어떤 무서운 얼굴을 보여줄지.
이제 막 30회를 넘긴 시점이라 고성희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 같거든요.
절대 아니죠. 아마 은오를 지키려는 이지혁, 박성재, 그리고 고성희 사이의 그 팽팽한 심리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모든 게 거짓이었다는 걸 깨달은 은오, 첫 번째로 뭐랄까요? 역시 자신을 버렸다는 확실한 증거를 찾으려고 할 것 같아요.
가장 먼저 보육원으로 향하겠죠. 잃어버린 게 아니라 버려진 거라면 이 의심을 확인해야 하니까요.
혹시라도 하는 마지막 희망을 붙잡고 싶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보육원에서 듣는 대답은 아마 더 절망적일 거예요. 아무런 단서도 없이 버려진 아이였다. 뭐 이런 확인사살 같은 말을 듣게 되지 않을까요?
희망을 찾으러 갔다가 절망의 끝을 보게 되는 거네요.
바로 그 순간 양어머니 순이가 왜 그토록 고성희를 경계했는지,
퍼즐처럼 맞춰지기에 시작하겠죠.
그리고 그 혼란스러운 상태로 이 지역을 찾아갈 것 같아요. 그럼 지혁은 아마 망설임 없이 은오 곁에서 돕기 시작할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추적이 시작되는 거군요.
근데 이 과정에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 하나가 밝혀질 것 같습니다. 지혁이 조사를 하던 중에 지은오의 친어머니가 바로 박성재의 새어머니 고성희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이건 정말 판을 뒤흔드는 거죠.
그럼 지혁은 이 사실을 은오에게 바로 말하기보다는
먼저 박성재에게 조심스럽게 알릴 것 같아요. 새어머니의 과거를 전혀 몰랐던 성재 역시 엄청난 충격을 받을 거고요.
성재하고 지혁은 결심하게 될 겁니다.
은오의 간이식을 막아야 한다.
그리고 고성희가 숨긴 모든 진실을 파헤쳐야 한다고요. 이렇게 은오를 지키기 위한 두 남자의 연대가 시작되는 거죠.
한편 고성희의 뒤를 밟는 또 다른 사람이 있죠.
엄마의 압박에서 벗어나려고 약점을 잡으려고 미행을 시작했는데
이건 뭐 상상도 못한 비밀과 마주하게 될 것 같아요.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셈이네요.
병원에서 잠복하던 영나가 아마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할 겁니다. 미국에 있어야 할 오빠 우진이 휠체어를 타고 병원에 있는 모습을요. 그걸 딱 보게 되는 거죠.
더 소름 돋는 건 그렇게 아픈 아들을 뒤로 하고 집에 온 고성희가 약혼녀기를 꺼내면서 영나를 압박한다는 점이에요.
아무렇지 않게. 그 모습을 보면서 영나는 아마 이 비밀을 협상 카드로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
엄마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카드라고 생각하겠죠.
어쩌면 영나의 이 발칙한 역공이 고성희의 그 완벽한 계획에 첫 번째 균열을 만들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은오도 직접 움직일 때가 됐습니다. 성재와 지혁에게 모든 진실을 전해들은 은오는 자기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로 결심할 거예요.
바로 쌍둥이 오빠가 입원한 병원으로 찾아가는 거죠.
여기서 은오가 연기를 좀 할 것 같아요.
이제 더는 당하고만 있지 않죠. 고성희에게 간이식 일정을 맞춰보겠다 뭐 이러면서 오빠에 대해 묻는 식으로 연막을 칠 것 같아요.
고성희는 은오가 넘어왔다고 생각하고 친절하게 대답해 주겠지만 은오는 더 이상 속지 않죠.
하지만 병원에 찾아간 사실을 고성희가 알게 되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은오가 자신을 의심했다는 사실에 분노가 폭발하겠죠.
통제광인 고성희 성격에 절대 용납 못하죠.
그리고 그 기폭제가 될 만한 게 은오가 보내는 문자 메시지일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수술 못할 것 같아요. 시간을 좀 주세요.
그 메시지를 받으면 고성희는
바로 이성을 잃을 겁니다. 곧장 은오를 찾아가서 지금까지 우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무서운 얼굴로
내 오빠 죽으면 그 죄책감에 제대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순수한 척, 다정한 척하던 가면을 완전히 벗어던지고 본래의 그 잔혹한 얼굴을 드러내는 거죠.
바로 그 순간 은오는 양어머니 순이와 박성재가 말했던 고성희의 진짜 얼굴을 처음으로 마주하게 될 겁니다.
두려움, 분노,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그 죄책감 속에서 은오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 감정의 소용돌이가 엄청날 것 같아요.
결국 31회는 은오와 고성희의 정면 충돌이 예고된 셈이네요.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은오가 이 잔혹한 압박을 어떻게 이겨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 와중에 성재하고 수빈의 그 풋풋한 비밀 연애가
그게 잠시 숨을 돌리게 해주겠지만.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훨씬 더 무거워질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만약 지은오가 병원에서 마침내 쌍둥이 오빠 우진과 직접 마주하게 된다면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쩌면 지은오의 진짜 싸움은 고성희가 아니라 오빠를 만난 후 시작될 자기 자신의 마음속 혼란일지도 모릅니다.